세상에서 피곤하고 지칠 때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은 대부분의 성도들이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성도들이 현실의 갈등에서 쉽게 벗어나지 못하는 것을 봅니다. 그 원인은 하나님을 생각할 때 너무 막연한 하나님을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되 예수님과 함께 우리를 하늘에 앉혀놓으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감동적인 일입니까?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앉혔다는 말씀은 정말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하늘에 앉아 세상을 사는 사람이라는 제목을 붙였습니다. 힘들고 피곤할 때 이 제목을 기억하십시오. 하늘에 앉아 세상을 사는 누구라고 자신의 이름을 넣어 불러보십시오. 당신을 짓누르고 있던 무력감이 순식간에 달아나 버릴 것입니다. 위클리프 선교사 중에 베르나 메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가 주님으로부터 받았던 사명은 복음을 전하는 일이 아니라 다른 선교사들이 밀림이나 산악지대로 들어가 복음을 전하려 할 때 그들을 비행기로 실어다 주는 일이었습니다. 그가 비행술을 배우면서 반드시 유의해야 할 점을 기록해 둔 것이 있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비행기를 타고 갈 때 절대로 감각을 믿지 말고 앞에 있는 계기판을 믿어야 합니다. 당신이 생각하기에는 비행기가 남쪽으로 가는 것 같지만 비행기는 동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당신 생각에 비행기가 아래로 내려가는 것 같지만 비행기는 수평으로 날고 있습니다. 당신의 감각을 믿었다가는 큰 사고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의 감각을 믿지 말고 앞에 있는 계기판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의 감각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계기판을 믿어야 합니다. 하늘에 앉아 세상을 사는 사람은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계기판을 따라야 합니다. 그러면 가장자리 인생을 살아도 피곤하거나 불행해지지 않습니다. 주님을 따라가는 삶, 그런 생활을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날마다 새 힘을 공급해 주시기 때문입니다.